몸을 안고 저리도 정이 깊을까. 편백숲길 연인들은 천년 사랑 꿈을 꾸.
색색이 들꽃길을 지나다 보면 활짝 핀 동백꽃이 웃고 있네요. 무트로 떠나가신 님 소식 오시려나 봐요. 하늘도 파랗고 산도 푸른 그 이름 청산도 당대 언덕에.
재경 청산면 향우회 부회장을 맡고 있는 권정택입니다. 10차 재경 청산면 향우회 정기총회 및 한마음 체육행사의 개회를 선언합니다.
하겠습니다.
향우민의 이름으로 이 패를 드립니다. 2016년 5월 15일 재경 청산면 향우회 회장 정재철.
우리 향우회가 50도를 맞이하는 우리의 고향 청산도 향우민들의 한데 모여 한마음 잔치를 할 수 있는 아주 뜻깊은 날입니다. 오늘 이 자리가 있게끔 물심양면을 애써주신 정태열 고문님과 최성옥 고문님, 그리고 선후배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모든 가정에 행복이 깃들기를 기원합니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유행패 재경 청산면 향우회 성명 유선희. 귀하께서는 평소 효심이 지극하여 자식된 도리 중 효를 최고의 덕목으로 여겨 실천하여 왔으며 전 향우회 이름으로 이 패를 드립니다. 2016년 5월 15일 재경 완도 향우회 회장 정송균. 선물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청산 향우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오늘 청산면 제50차 정기총회 및 한마음축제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임원 여러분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유관단체장님과 기관단체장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바로 향우회가 이러한 정이 아닌가 저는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청산 당에서 태어나고 자란 윤풍식 인사 올리겠습니다.
50주년을 맞이했다 그러면은 우리 국민소득이 만불도 안 되는 그 시기에 어려운 청산서 서울까지 오셔가지고 향우회를 조직하고 그 향우회를 지금까지 이끌어 와 주신 우리 고향 선배님들, 우리 향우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또한 늘 가정에 행복하시고 하겠습니다. 열심히 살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쁘신 중에도 자리를 함께해 주신 정성균 재경 완도군 향우회장님, 윤풍식 재강 향우회장님, 그리고 차용득 재경 완도 향우회장을 비롯한 읍면 향우회장님, 네 귀빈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몸과 마음을 모두 바쳤습니다. 흰 청산은 고향 사람들의 불편 없는 배로서 또 향우 회원 여러분들께는 좋은
최선을 다하며 정정당당하게 경기에 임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2016년 5월 15일 선수대표 지상학.
김정애.
3부 15번 축하합니다. 난리 나네. 오늘 저녁에 돈.
그나 오차동남 너른 물에 오고 가는 상거서는 순풍에 돛을 달고 북을 두리둥실 울리면서 아이여자 다 깎는 소리 원포 기방에 에다야니란 말가 에야 아라이겨라 방아로구나 반 넘어 늙었으니 다시 젊기는.
다쳐요. 환장하겠네.
에이, 저렇게 하고 이놈을.
맨 약한 여자들만 이렇게 앉아갖고 이제. 자, 준비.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강바람이 치마폭을 스치다 우니까 놀아.
가지고도 모자란다. 가네 가네 떠나가네 여기가 가네. 연기처럼 바람처럼 내 영혼을 앗아간 여자, 내 젊음을 걷고 간 여자. 어이 남이 되고 말한다. 오가 아직도 내 사랑은 너 하나야. 사랑의 마침표를 외치고 돌아가서 여기 어이야.